마키, 프린트물 옮기는 거 도와줄게.
아니야, 괜찮아. 혼자서도 할 수 있어.
너무 무리하지 마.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부탁해도 돼.
뭐, 멋있는 척 하기는. 그래도 고마워.
내 이름은 히노 미나토. 옆에 있는 이 예쁜 여자애는 사쿠라 마키라고 하는데 나는 그녀를 좋아하고 있다. 약간 틱틱거리는 성격이긴 하지만 사실은 쑥스러워서 그런 거다. 솔직하지 않아서 그렇지 알고 보면 착한 애다. 다들 마키의 성격을 알아서 그런지 퉁명스러운 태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남녀 가릴 것 없이 인기가 많다. 마키는 알바를 하면서도 공부를 잘하고 대부분의 집안일을 도맡아서 한다고 하는데 나는 그런 그녀를 존경한다. 그리고 나는 오늘 그런 학계의 여신인 마키에게 고백한다.
할 얘기가 뭐야?
사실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어? 뭔데 그렇게 진지한 표정이야?
나 마키 너를 좋아해. 나랑 사귀어줘.
뭐? 나, 나 같은 사람을 좋아한다고?
좋아해. 공부랑 알바 둘 다 열심히 하는 네가 존경스럽고 집안일도 잘해서 멋있고 심지어 너무 예뻐. 그리고
잠깐만, 부끄러우니까 칭찬하는 건 금지!
미, 미안해. 어쨌든 대답해줄래?
그, 난 딱히 네가 싫지 않아. 오히려...
오히려?
어, 미안해. 사귈 수는 없어.
그래? 역시 난 너랑 안 어울리지.
아니야, 넌 정말 멋있어. 그에 비하면 난 살가운 성격도 아니고 설령 사귄다고 해도...
마키?
미안해.
아, 마키! 가버렸네. 결국, 결국 차인 이유를 못 들었네. 그렇게 내 고백은 어딘가 찝찝하게 실패로 끝났다. 그날 저녁, 나는 실연당한 이유를 알 수가 없어서 방에서 혼자 고민하고 있었다. 마키 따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걸까? 아, 반바람에라도 좀 쐬고 와야겠다. 마키한테 직접 이유를 물어보면 아무래도 질척대는 것 같겠... 어?
아, 지가 상사면 다야. 아, 나쁜 자식.
술에 잔뜩 취한 누나가 옆을 지나갔다. 왠지 마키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한데.
거기 너 뭘 그렇게 쳐다봐?
네? 저요?
그래, 너 말이야. 한가하면 누나랑 같이 얘기나 할래?
어, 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헌팅이라면 거절할게요.
<laughs> 맞네. 이러면 헌팅처럼 보이겠구나. 난 그냥 네 얼굴이 축 처진 것 같길래 얘기나 좀 들어주려고 했지. <laughs>
정말요? 그렇게 얼굴에 티가 나요?
그럼 얼굴에 우울하다고 떡하니 속이 울렁거려.
게, 괜찮으세요?
일단 괜찮냐고 물어는 봤지만 썩 괜찮아 보이지는 않았다. 술 취한 여자를 그냥 방치했다가 안 좋은 일에 휘말리기라도 하면 큰일인데. 저쪽에 있는 공원에서 숨 좀 돌려요. 제가 물이라도 사올게요.
고마워.
나는 누나를 공원 벤치에 앉힌 후 편의점에 가서 물을 사왔다. 앉아있는 동안 어느 정도 진정이 된 건지 혈색이 조금 나아졌다. 괜찮아요?
아, 어, 많이 좋아졌어. 고마워. 어? 어, 너 그 교복 고등학생이야?
맞아요. 몰랐어요?
음, 하도 거하게 취해서. 하, 나이 먹은 여자가 귀찮게 굴어서 미안해.
<laughs> 갑자기 맨정신으로 돌아오셨네요.
그 교복, 우리 딸이 다니는 학교 교복이랑 똑같거든. 딸이랑 비슷한 나이 또래의 남자애한테 추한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현타가 와서.
누나한테 고등학생인 딸이 있어요?
<laughs> 응, 왜?
아, 아니요. 너무 젊어 보여서 놀랐어요.
<laughs> 그냥 하는 말이라고 해도 기분은 좋은데? 챙겨줘서 고마워, 학생. 아, 참. 보답으로 뭐라도 좀 해줘야 하는데.
아, 아니요. 괜찮아요. 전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요, 뭘.
음, 너 정말 착하구나. 난 네가 마음에 들어. 그러고 보니까 고민이 있댔지? 누나한테 얘기해봐. 누군가한테 털어놓으면 후련해질걸?
고민이요? 차였다는 걸 얘기해볼까? 해결이 안 된다고 해도 마음이 가벼워질 수는 있겠지. 나는 오늘 있었던 일을 누나한테 이야기했다. 그랬어요.
음, 차인 이유를 몰라서 계속 마음이 답답하고 포기할래야 포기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 여자애가 널 싫어하는 게 아니라면 한 번 더 들이대보는 것도 방법 아닐까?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잖아.
그래요? 귀찮아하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도 있지. 하지만 넌 그 애를 포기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하는 거잖아. 아예 가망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좀 더 용기를 내봐.
알겠어요. 감사해요. 한 번 더 시도해볼게요.
바로 그 자세야. 누나가 응원할게. 그나저나 그 여자애도 참 츤데레다. 우리 딸이랑 똑같... 뭐?
누나, 저기 혹시...
또, 또 할 것 같아.
네? 이 공원은 화장실도 없는데요?
우리 집 아, 바로 이 근처인데 저기 진짜 미안하지만
알겠어요. 집까지 바래다 드릴게요.
으, 쪽팔려.
나는 누나를 부추기고 집까지 데려다 주기로 했다. 누나, 다 왔어요.
고마워. 어.
조금만 더 참아요. 초인종 누를게요. 띵동 하는 소리가 울렸다. 그리고 누나의 집에서 나온 사람은
네. 어? 미, 미, 미나토?
마키? 그럼 이 사람은
엄마! 왜 이렇게 술에 잔뜩 취한 거야?
엄마였어?
설마 나 좋아하는 사람 엄마한테 연애 상담한 거야?
하, 일단 들어와. 얘기는 나중에 들을 테니까.
그렇게 나는 술 취한 여자를 도와준 결과 좋아하는 사람네 집까지 들어오게 되었다. 마키 어머니가 화장실에 들어간 사이 나는 그녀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했다.
그렇구나. 엄마가 민폐 끼쳐서 미안해.
아니야, 신경 쓰지 마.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꼭 저렇게 과음하더라고. 정말이지. 밖에서는 마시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아, <laughs> 힘든 일이 많으셨나 보네.
음, 살 것 같다. 어? 마키, 오늘은 카페에서 알바하는 날 아니었어? 근무 시간이 일요일로 바뀌었거든. 그건 그렇고 엄마, 미나토한테 사과해.
괜찮아. 이미 여러 번 사과받았어.
어머나, 미나토 너는 너무 착하다. 같은 나이 또래 이런 남자애가 있으면 반하겠어. 안 그래, 마키? 뭐, 무슨 이상한 소리 하지 마. <laughs> 뭐 어때? 안 그래, 미나토?
어머니, 아직도 취하셨어요?
<laughs> 그러지 말고 코하루라고 불러.
저기 얼굴이 너무 가까워요, 코하루 씨.
떨어져! 어머 어머, 우리 딸도 이제 사춘기인가 봐. 엄마 때문에 이러는 거잖아. 미나토한테 달라붙지 마. <laughs> 역시 내가 예상했던 대로네. 뭐? 무슨 소리야? 잘 들어. 난 엄마한테 줄 저녁밥 차릴 건데 그동안에 미나토랑 꽁냥대면 화낼 거야. 하여튼 츤데레라니까. 대답! 네.
마키는 으르렁거리면서 앞치마를 두른 채 부엌으로 사라졌다. 괜찮겠어요? 화난 것 같은데.
괜찮아. 시간이 지나면 나한테 애교 부리면서 금방 화해해.
네? 마키가요?
우린 한부모 가정이라 가족끼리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거든. 그래서 나랑 같이 있는 시간에는 애교도 많이 부린다? 진짜 츤데레지.
그래요? 좀 의외기도 하고 귀엽네요.
그나저나 네가 고백했다는 여자애 마키 맞지?
네? 어떻게 알았어요?
그야 당연히 알지. 네가 고백했다는 애의 특징이 우리 딸이랑 똑같은걸?
아, 그쵸.
부모 입장에서는 너처럼 착하고 성실한 애가 남자친구면 마음이 놓이겠는데. 알다시피 우리 애가 솔직하질 못하잖니. 저기, 네 연애 상담 조금만 더 해줘도 될까? 이번엔 보답으로서가 아니라 우리 딸을 위해서.
좋아하는 사람 어머니께 연애 상담을 받자니 좀 창피한데요.
이미 받았는데 뭐 어때? 이거 내 연락처야. 내키면 나중에 연락 줘.
네.
좋아. 그럼 나는 사랑하는 딸이 차려준 저녁을 먹을 테니까 미나토 너는 이만 집에 가봐. 이 이상 내가 너랑 친하게 지냈다간. 엄마! 미나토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는 거 아니지? 봤지? 마키한테 혼나거든.
<laughs> 알겠어요. 그럼 전 이만 실례할게요. 마키, 난 이제 슬슬 가볼게.
어, 벌써 가게?
아, 어머니와 딸의 오붓한 시간을 방해하는 것도 미안해서.
그래? 너한테도 저녁 차려주고 싶었는데.
어? 뭐라고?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오늘은 고마웠어. 안녕.
어, 어, 안녕. 나는 마키의 태도에 고개를 갸웃거리면서도 그녀의 집을 뒤로 했다. 돌아가는 길에 코하루 씨에게 문자를 보냈더니 곧바로 답장이 왔다.
오늘은 정말 고마웠어. 그래서 말인데 이번 주 주말에 나랑 데이트할래?
어? 데이트? 갑작스러운 데이트 신청에 놀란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버렸다. 그리고 약속 당일인 일요일, 나는 지하철역 앞에서 코하루 씨를 기다렸다. 말은 데이트라고 했지만 연애 상담을 해주겠다는 뜻이겠지? 그런 의미가 아니라면 곤란하다. 좋아하지도 않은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는 건 옳지 않으니까.
안녕 미나토. 많이 기다렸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저도 방금 막 왔어요.
어머나, 여자를 배려해줄 줄도 아네.
또 놀리시는 거죠?
쑥스러워하는 것 좀 봐. 귀여워라. <laughs> 자, 데이트하러 가자.
그 데이트라는 거 말인데요. 연애 상담을 해주신다는 얘기죠?
응, 오늘은 연애 상담 데이트야.
둘 중 어느 쪽인 건데요?
걱정 마. 내가 재밌게 해줄게. 자, 가자.
아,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는 기운이 넘치는 코하루 씨의 손에 이끌려 역 앞에 있는 카페로 들어왔다.
미나토, 뭐 마실래?
글쎄요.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알겠어. 저기, 실례합니다. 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왜? 저번에 알바가 일요일로 바뀌었다고 했었잖아. 회사도 쉬는 날이겠다. 네가 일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게 아니라 왜 미나토랑 같이 있냐고. <laughs> 우린 데이트하는 중이거든. 뭐? 뭐야, 미나토 넌 고백한 사람 엄마랑 데이트도 해?
아니야, 여기엔 다 이유가 있어.
엄마, 미나토한테 추파 던지지 마. 달라붙지 마.
아니, 진짜 그런 거 아니라니까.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줄 테니까 일단은 믿어주면 안 될까?
미나토. 알았어. 하지만 그 설명에 납득 못하면 화낼 거야. 그래서 주문은요? 파르페 두 개 주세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laughs> 역시 사춘기 맞네.
코하루 씨, 뒷수습은 어떻게 하시려고요? 엄청 화난 것 같던데.
나도 알아. 그래도 난 저애가 솔직해졌으면 해. 그래서 내가 미움받는 역할을 자처하는 거고.
무슨 뜻이에요?
쟤는 널 좋아해. 백 퍼센트.
네? 그치만 전 차였는데요?
솔직하게 좋아한다고 말하지 못하는 것뿐이야. 아마 그 원인은 나 때문이겠지.
미나토, 마키가 왜 알바를 하는지 알아?
아니요, 그건 못 들었어요.
대학교 학비를 자기가 벌겠다고 저러는 거야. 엄마가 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해도 나한테 부담 주기 싫다고 들은 척도 안 하는 거 있지? 집안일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엄마는 밖에서 열심히 일하니까 집안일은 내가 할게. 둘밖에 없는 가족인데 서로서로 도와야지 라고 하더라고.
그랬군요.
사실은 알바고 집안일이고 공부고 다 내던지고 친구랑 놀고 싶을 거야. 근데 저 애는 누가 뭐라고 해도 나를 제일 우선시해. 분명 연애도 그럴 거야. 너랑 사귀면 알바랑 집안일에 소홀해질 테고 그렇게 되면 나한테 부담을 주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하나뿐인 부모한테 은혜를 갚아야 한다는 생각밖에 안 드나 봐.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네 고백을 거절한 거야.
그런 사정이 있었군요.
미안해. 마키의 허락도 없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반칙인데.
그러게요. 하지만 마키가 제가 생각했던 대로 멋진 여자라서 기뻐요.
<laughs> 넌 정말 마음씨도 예쁘다. 너라면 마키를 믿고 맡겨도 되겠어.
에이, 놀리지 마세요.
어머, 쑥스러워? 뭐가 그렇게 재밌어?
마키?
주문하신 파르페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 자, 미나토. 아.
네? 아, 되, 됐어요.
그, 그래! 그 나이 먹고 고등학생한테 뭐 하는 거야? 어머, 왜? 넌 미나토의 고백을 거절했잖아. 그럼 엄마가 만나봐도 되는 거 아니야? 뭐? 뭐라고? 솔직하게 말하지 않으면 모르겠는데? 그치만 미나토는 내가 먼저 좋아했단 말이야! 미나토는 착하고 멋있는 사람이야. 엄마는 손대지 마!
마, 마키?
어? 아니, 그게... 방금 그건 잊어줘!
얼굴이 새빨개진 마키는 주방으로 달아나 버렸다.
드디어 솔직해졌네. 근데 이번엔 좀 심했나 봐. 나중에 솔직하게 밝히면 마키가 삐지려나?
마키는 코하루 씨를 사랑하잖아요. 제대로 사과하면 화해할 수 있을 거예요.
미나토, 고마워. 넌 정말 착한 애야. 자, 그럼 뒷일은 너희한테 맡기고 나는 이만 퇴장할게. 미나토, 마키를 잘 부탁해.
네, 저희 둘이서 꼭 행복해질게요.
어머나, 애정이 넘치네.
그렇게 말한 코하루 씨는 가게를 나섰다. 그날 저녁, 나는 마키의 일이 끝날 때까지 가게 밖에서 기다렸다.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아, 나왔다. 마키!
미, 미나토?
나랑 같이 갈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사, 상관은 없어.
고마워. 너희 집 근처에 있는 공원에서 얘기하자.
어.
우리 둘이서 나란히 걸으며 공원으로 향했다.
할 얘기가 뭔데? 우리 엄마랑 사귀겠다는 얘기라면 난 그냥 갈래.
그럴 일은 절대 없어. 난 너를 좋아하니까.
어, 그, 그치만 그때 그 고백은 거절했을 텐데.
난 아직 네 진심을 듣지 못했어. 그러니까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해줬으면 해.
하지 마. 네가 그렇게 나오면 흔들리잖아.
부탁이야. 네 속마음을 듣고 싶어.
으, 알았어. 난 어렸을 때부터 엄마만 보고 컸어. 평소에는 애교도 없고 화도 잘 내지만 일 때문에 바쁜데도 나한테 많은 애정을 쏟아주는 엄마가 너무 좋았어. 하지만 나는 엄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어. 고작 집안일을 도와주는 것밖에는. 그럼 적어도 엄마한테 짐이 되지는 말자는 생각이 들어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거야. 대학교 학비를 모으기 위해서. 나한테는 단 한 명뿐인 가족이니까 서로 지지해주면서 살아가고 싶어. 그러니까 미안해. 난 너무 바빠서 너랑 사귄다고 해도 같이 놀 시간이 없어.
그렇구나. 말해줘서 고마워. 그 말을 듣고 나니까 네가 더더욱 좋아졌어.
뭐? 뭐? 어째서?
가족을 생각해주는 사람은 멋있잖아.
뭐, 뭐라는 거야, 바보.
<laughs> 있잖아. 넌 내가 싫어?
그렇게 물어보는 건 치사해.
<laughs> 미안. 하지만 만약 날 좋아한다면 사귀어줬으면 좋겠어.
내 얘기를 뭘로 들었어? 난 알바랑 집안일 때문에 바빠. 대학도 국립대학으로 가야 하니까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하고. 너랑 만날 시간은 없단 말이야.
그렇지 않아. 알바 때문에 바쁘면 알바가 끝날 때 널 데리러 갈게. 집안일 때문에 바쁘면 할 일이 다 끝나고 만나면 돼. 공부는 둘이서 같이 하자. 만날 수 있는 시간은 우리가 만들면 되는 거잖아.
미나토?
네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우선시해도 괜찮아.
그래도 만날 수 있는 시간은 한정적일 거야. 언젠가는 나한테 정 떨어질 텐데.
그럴 일은 없어. 어머니를 위해서 노력하는 네가 좋으니까. 나는 네가 알바도 집안일도 공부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정말 괜찮겠어?
물론이지.
못 만나서 섭섭할 때도 있을 텐데.
만나지 못하는 동안 좋아하는 마음이 더 커질지도 몰라.
진짜, 넌 너무 착해서 탈이야.
그럼 대답해줄래?
어, 어, 나도 미나토 너를 좋아해. 사귀고 싶어.
<laughs> 말투가 너다워서 귀여워.
으, 좋아한다고 말하는 거 부끄럽단 말이야. 나름 용기 낸 거라고. 바보.
미안, 정말 기뻐. 나도 좋아.
응, 고마워. 자, 이제 가자.
그렇게 말한 마키는 내게 손을 내밀었다.
저, 저기, 밤 공기가 차서 그런데 손 잡고 싶어.
알았어, 손잡고 가자.
응.
수줍게 웃는 마키의 손을 잡고 밤거리를 걷는다. 행복한 이 시간이 조금이라도 더 길게 천천히 이어졌으면 좋겠다. 아, 맞다. 코하루 씨는 용서해줘. 우리들이 걱정돼서 연기한 거였으니까.
싫어. 나중에 잔소리할 거야. 감히 미나토랑 꽁냥대다니. 흥.
<laughs> 너무 심하게 하지 마. 코하루 씨, 안 되겠네요. 아무래도 너무 심했나 봐요. <laughs> 하지만 분명 내일은 사이좋은 모녀 사이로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